턱시보이 로고랑 해- 홍보 영상 두 개 만든 사람.
멋쟁이.
지분이 한 50% 있어 이 형한테.
진짜로.
여기도 지분 50% 있어. 우리 막내 열심히 했으니까 홍보.
형은 지분이 없으신 거예요?
나 없지.
50, 50이었어?
오늘 어찌어찌 첫 번째 wedding 공연 끝나고 이제 두 번째 공연 왔는데 두 번째 공연은 wedding이 아니고 행사예요. 송년회 밤 예, 그런 행사라고 합니다. 공연 시작 시작 앞당겨졌대. 준비해야 돼 지금. 10분 뒤에 올라갈 거야. <laughs> 아, 예, 좋아, 좋아. 열심히 몸을 풀면 하, 젊은 피. 아, 공연 무사히 끝났습니다. <laughs> 무사히 끝났어. 네, 방금 공연 끝나고
첫 번 했어? 전세였어?
오늘 턱시보이
네, 전세.
그래도 금방 나갔네 그래도. 동산이랑.
만든 사람들 모임입니다. 턱시보이 1기들. 다섯 명 와야 되는데 두 명은 공연 때문에 못 오고
버려.
재복이 형 좀 이따 온다는데요?
어, 재봉이 온대? 그러면은 이제 종옥이 고릴라만 못 오고
버려.
그래요?
이제 이제 다 모이는 거예요. 원래 다섯 명인데 네 명만 오늘 모이는 거. 그래서
턱시보이 로고랑 해- 홍보 영상 두 개 만든 사람.
멋쟁이들.
어 지분이 한 50% 있어 이 형한테.
진짜로.
지분 50%. 어, 여기도 지분 50% 있어. 우리 막내 열심히 했으니까 홍보.
어제 오랜만에 해피
응.
그럼 형은 지분이 없으신 거예요?
동영상 봤다 해피.
나 없지.
50, 50이었어? <laughs> 아 그거였구나.
어. 어.
2019년 마무리 잘하고 이제 우리는 내년에 보겠다. 네 생일날 못 갈 것 같아. <laughs> 회사원 병신이라서.
책이랄.
냉장고 있거든요.
맛있어.
네, 그냥 한 잔씩.
아. 지금 턱시보이 1기 멤버들 3명 모였다가 이제 원래 집에 가야 되는데 갑자기 종로로 가게 됐어요. 왜냐면은 거기 종로에서 공연 끝나고 그 1기 2명이 거기 있거든요. 어, 이 형은 오늘 운전 때문에 차를 차 때문에 술을 안 먹었어요. 그래서 굳이 저희를 종로까지 데려다주고 한 시간 더 걸리는데 이렇게 가는 거예요.
왜?
얼마나 착해.
응.
아 우리 다섯 명이서 보긴 힘드네. 오늘 아쉽네 좀.
형들은 문제야.
<laughs> 다 바쁘니까 우리가 나이 먹고.
그러니까 페인터즈
먹고 살라고
응.
페인터즈
형들은 문제지.
에이구 넘겨.
페인터즈.
조심히 들어가세요.
어, 야, 잘 놀고 어디
네.
그냥 고마워 데려와서.
뭘 고마워. 씨. 원래 이런 사람이잖아.
형님 갈게. 고마워 형님.
들어가세요. 어, 감사합니다.
멋있어.
네, 좋아.